우리가 절제를 하고 봉합을 하게 되면 끝 부분이 약간 볼록하게 튀어나올 수 있어요. 그것을 이제 dog ear라고 하는데요. 뭔가 강아지 귀처럼 좀 뾰족하게 솟았다는 것이죠. 그런데 일시적으로 돌출됐다가 좀 작아지지만 그것이 만약에 지속적으로 작아지지 않을 때는 그 볼록한 부분을 약간 절제해서 다시 봉합해야 합니다. 그때는 절개선이 조금 더 길게 남을 수는 있죠. 근데 앞트임의 경우에 절개 라인의 최상단 지점에서 볼록해졌을 경우에는 dog ear도 우리가 고려해 봐야 되지만 그 부분에 흉살에 의한 피지선의 배출이 장애가 있을 경우에는 뾰루지가 생길 수도 있거든요. 그러니까 그 두 가지를 구별해서 치료받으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